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엘리입니다. 오늘 만들 것은 이 여러 가지 별입니다. 시작해볼까요? 네모를 먼저 맞춰서 잡아주세요. 뒤집어서 네모를 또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세모를 잡아주세요. 됐죠? 그럼 또 세모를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작은 세모를 잡아주세요. 어려운 친구나 동생을 다시 반복해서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꾹꾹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뾰족한 부분을 자기 배에 닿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손을 맞춰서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다 잡았으면 이 한쪽을 조금만 해서 이렇게 해주세요.
그 다음에 이 두 뾰족한 거를 자기 앞에 놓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 큰 세모를 여기에 맞춰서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작은 세모에다가 이 큰 세모를 여기 뽀뽀하게 해주세요. 다 잡았으면 이제 이걸 이렇게 세모를 잡아주세요. 이렇게 세모를 잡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반짝반짝 별이 완성돼요. 반짝반짝 작은 별처럼 된 별이 완성됐어요.